자, 오늘도 워처 오브 렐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또 특정 신성 소환 이벤트가 열렸는데요. 확률 상승으로 나온 영웅을 보면은 일단은 카메트 그리고 사티 요 두 녀석입니다. 자, 카메트의 tier를 보면은 S 플러스 등급입니다. 특히나 장비 던전에서 엄청나게 사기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자, 그런 다음 사티 같은 경우에는 B 플러스 등급으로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픽업 뽑기에서 뽑으면 좋은 녀석은 바로 요 카메트입니다. 자, 카메트 같은 경우에는 평점 5점으로 1tier 뽑았으면 꼭 키우세요. 다 필요 없다. 0tier 위에 0tier. 자, 저도 카메트 같은 경우 아레나에서 많이 봤었거든요, 상대로. 그런데 딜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강력합니다. 게다가 범위 공격을 하기 때문에 많은 적들을 상대하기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자, 그래서 고민이 되긴 합니다. 이번에 요 카메트를 얻어볼지 아니면은 패스를 할지. 자, 일단은 S급 이상의 5성 마법사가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뽑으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만약 S등급 이상의 5성이 있다면은 이거 살짝 고민되긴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S 플러스 등급의 베르나를 가지고 있거든요. 해서 지금 마법사는 그렇게 궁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궁한 거는 바로 힐러죠. 지금 보면은 궁수, 마법사, 전사, 탱커 다 있는데 힐러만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4성짜리 힐러들을 사용하고 있죠. 자, 그 다음 요거 말고 다른 이벤트 보면은, 자, 영웅 소환으로 보상을 얻을 수가 있고 장비 던전 3에 참여해서 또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영웅을 레벨업 승급해서 또 밑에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진행을 해줘야 되죠. 왜냐하면은 레전더리 스킬 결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경험치 던전을 열심히 돌면서 만점까지 한번 찍어봐야겠죠. 그리고 보면은 현상수배 도전. 자, 이거 와보게 되면은 장비 던전 3에서 심해 wizard 25개 처치에 이런 식으로 미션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 다 같은 미션이어가지고 클리어하기 너무 쉽겠는데요? 장비 던전 3만 클리어하면 되는 거냐. 자, 그리고 이 변경 버튼으로 바꿀 수도 있는 것 같죠. 자, 이렇게 현상수배 도전으로 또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 이번에 이벤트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악마의 도전해서 여기 있는 또 미션들을 클리어하면서 보상, 와, 누적 로그인 5일만 해도 에너지 600 에너지를 받을 수 있고 또 돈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에 또 다양한 이벤트들이 시작되었으니까 우리 보상 전부 다 챙겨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저는 결론을 내린 거, 이번 뽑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스하고 다음 뽑기 이벤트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이벤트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